안녕하세요. 우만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감춰져 있던 20년간의 상처, 그리고 마지막에야 드러난 진심과 이기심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저는 결혼 30년차 한 시어머니의 평범한 며느리였습니다. 시댁 식구들과 엮이며 살아온 세월, 누구보다 고단했던 시간들이었어요. 제 남편은 첫째였고 시동생은 막내였어요. 시동생은 남편보다 9살 아래였어요. 그 아이는 고등학교 때부터 가출을 밥 먹듯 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반항인 줄 알았지만 알고 보니 도박, 절도, 나쁜 친구들과 떼지 어울려 다녔었죠. 시어머니의 말씀으로는 늘 한 곳에 정착을 못하는 팔자라고 하더군요. 시어머니는 그런 시동생을 늘 감싸기만 했습니다. 남편은 그런 시어머니에 대해서 불만이 많았고요. 그래서 늘 시어머니와 남편이 시동생의 일로 싸우는 일이 다반사였어요. 엄마가 그렇게 감싸고 도니까 얘가 저 모양이에요. 제가 알아듣게 잘 가르칠 때는 엄마는 모른 척하고 있으세요. 그럴 때마다 시어머니는 그랬어요. 얘가 어려서 그런 건데 네 아버지한테 혼나고 또 너한테 혼나고 그러면 쓰겠냐? 진수는 너랑 다른 애다. 철들면 다시는 안 그럴 거다. 적당히 해라. 맨날 집에만 오면 혼나기만 해야 되겠니? 그러면 집에 정을 붙이겠니? 늘 사고만 쳐서 야단만 맞는 시동생을 시어머니는 막내라 그런지 걱정하면서도 안쓰럽게 생각했어요. 남편은 남편대로 따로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시아버지가 유난히 엄격하신 분이라서 형이 동생을 야단을 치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그걸 이해를 못했어요. 그러다가 정말로 둘째 아들이 엇나가면 어쩌나 하고 노심초사하기 바빴어요. 시어머니 그런 행동 때문에 남편과 시동생과의 관계는 극과 극의 대립각이 더 심해졌습니다. 남편과 시어머니와의 사이도 그리 좋지 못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시동생은 시댁의 전재산이나 마찬가지였던 3천만 원을 몽땅 들고 도망을 쳤어요. 그것뿐인 줄 아세요? 시어머니가 아끼고 아끼던 금붙이도 싹쓸이해서 갖고 튀었습니다. 시동생이 갖고 간 돈은 시부모님과 함께 살려고 남편이 22평짜리 아파트를 분양을 받아서 잔금을 치를 돈이었어요. 시아버지는 그때도 경제적 무능력자였고 시어머니는 허리가 안 좋아서 집에서 놀고 있었어요. 남편이 실질적인 가장이었었죠. 아파트 분양가는 7천만 원 정도였었는데 입주를 바로 앞두고 잔금을 치를 돈이 사라졌으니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그때 심정은 말도 못했어요. 아무리 철딱서니가 없기로서니 함께 살 집에 돈을 갖고 날라버리다니 상식적으로 이해가 됩니까? 매달 올라간 아파트 값에 저도 오죽하면 시부모님과 시동생과 함께 살 생각을 했겠어요. 지금 생각을 해보면 불행이었는지 다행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때는 남편이 멘붕이 온 상태라서 저도 무척 힘들더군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시부모님과의 합가는 무산이 되었습니다. 대출을 더 받아보려고 했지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22평짜리 아파트는 포기했었죠. 그때도 시어머니는 남편을 원망했습니다. 네가 그렇게 진수를 쥐잡듯이만 잡지만 않았어도 그 애가 엇나갔겠냐? 오죽하면 집에 정을 못 붙이고 돈을 갖고 날랐겠어. 이게 다 네 탓이다. 그때부터 남편은 시어머니를 멀리했어요. 시어머니와 관계는 완전히 틀어져 버렸습니다. 생활비도 보태지 않았어요. 우리도 먹고 살기도 바빴으니까요. 그 후 시동생은 연락을 끊었습니다. 시아버지가 병실에서 위독할 때에도 돌아가실 때에도 남편이 사고사를 당해서 장례를 치를 때에도 오지 않았어요. 저는 진짜로 이렇게 하루 먹고 하루 사는 집안에 시집을 와서 안 한 고생이 없었어요. 성실한 남편과 함께 열심히 살면 될 거라고 믿었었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내 팔자려니 생각했습니다. 살기 바쁘다 보니 시동생 일도 차츰 잊게 되었어요. 혼자 남은 저는 식당에서 찬모일을 하면서 근근히 살아가고 있었어요. 자식들도 성인이 되어 뿔뿔이 흩어졌고 시댁과의 왕래도 거의 끊긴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렀고 차츰 시동생이란 존재는 서서히 잊혀져만 갔는데요. 그날 집 앞에 나타난 초췌한 얼굴을 보고 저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20년 전 전재산을 통째로 들고 사라졌던 시동생이었습니다. 그 얼굴은 못 알아볼 만큼 몰골이 말이 아니었어요. 겨우 뼈와 살만 남아있었고 입술은 하얗게 말라 있었죠. 형수님, 저 알아보시겠어요? 저예요, 진수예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몰랐습니다. 그의 마지막이 우리 집에서 시작될 줄을 어떻게 알았겠어요. 그때는 뭔가에 한 대 얻어맞은 기분이었죠. 진짜 도련님이에요? 메마르고 깡마르긴 했어도 어릴 때 그 얼굴이 남아있긴 하더라고요. 네, 이건 무거우니까 여기에 놓을게요. 아니, 어떻게 여긴 알고 왔어요? 진작부터 알고 있었어요. 미안해요, 이제서 찾아와서요. 그때 시동생을 처음 봤을 때 뭐라 형용할 수가 없었어요. 일단 반갑긴 하더군요. 비록 남편 돈을 갖고 튀는 바람에 남편과 제가 고생을 하긴 했지만 살아있어서 다시 만나는구나 싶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늘 그랬어요. 어디서 되졌는지 어쨌는지 연락도 없는 것이 살아있기는 한가 봐. 그런 것은 홍군형을 내서 이 땅에 발도 못 붙이게 해야 하는데 말이야.
시동생이 내게 그랬습니다. 좀 더 일찍 와서 했는데 알다시피 내가 염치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늦었네요. 그동안 저 때문에 고생이 많았죠? 네, 고생을 말해 뭐예요. 내 팔자가 그런가 보죠. 그런데 얼굴이 왜 그래요? 어디가 아파요? 그러자 머쓱하게 웃으면서 그러더군요. 내가 벌 받았나 봐요. 폐암이에요. 발병한 지는 10년이 되었는데 한번 낫다가 다시 재발하니까 무섭게 나빠지네요. 아마도 제가 사람 노릇을 못하고 사니까 데려가려고 그런가 봐요. 병원은 잘 다니고 있는 거예요? 이젠 병원 치료는 포기했어요. 죽을 날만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용기를 내어서 온 겁니다. 엄마한테는 도저히 못 가겠고 형수 먼저 보러 온 거예요. 형수님 정말 미안해요. 그동안의 사정을 들었더니 식당에 식료품을 납품한 일을 하다가 지금의 가족을 만났다고 했습니다. 주방에서 나쁜 공기를 마셔가며 꽉 막힌 조리대에서 하루 종일 일을 하다 보니 병을 얻었다고 했어요. 훔쳐간 돈이라도 마련을 해야 시어머니한테 낯짝이라도 있을 텐데 그만한 돈을 모을 만한 여유가 없었다고 했어요. 막상 죽을 날을 기다리고 있다 보니 옛날 일이 후회가 되고 마지막으로 시어머니를 만나서 용서도 구하고 자식된 도리로서 뭔가를 해드리고 싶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 시어머니를 뵈러 찾아간 모양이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냉정하게 문전박대를 했다며 그대로 제게로 왔더라고요. 저도 처음 그때 시동생 가족들을 만났었죠. 시동생은 재혼녀와 결혼했다지만 상당히 좋은 사람 같아 보였습니다. 시동생을 많이 아끼더라고요. 그 재혼녀의 두 아들들도 진심으로 시동생을 아빠로 따르고 착했어요. 그 후로 저도 시어머니한테 자주 찾아뵙곤 했습니다. 제가 그때마다 시어머니한테 그랬어요. 어머니, 다 옛날 일이잖아요. 아직도 그때가 노여우세요? 너 같으면 안 그러겠냐? 내가 얼마나 진수를 아꼈는지 너도 알잖냐. 진욱이가 진수한테 야단을 치고 그랬어도 애가 기죽어서 더 나쁜 길로 빠질까봐 내가 얼마나 가슴을 졸였는데 그렇게 그 많은 돈을 갖고 도망칠 줄 알았겠냐? 그때부터 난 사람은 안 믿기로 했다. 자식도 다 필요가 없어. 진수 때문에 네 남편이 얼마나 고생을 했니? 그것을 생각하면 진수 얼굴만 봐도 징글징글하다. 지가 나를 찾아오려면 최소한 갖고 도망친 돈을 들고 와야 하는 거 아니냐? 무슨 놈의 낯짝이 저렇게 두꺼워? 어머니, 돈이 있었으면 진작에 와서 어머니께 드렸겠죠. 냅두세요. 이젠 살 날도 얼마 안 남았다잖아요. 그러자 그 말을 들은 시어머니가 벌컥 더 화를 내셨습니다. 그러니까 더 우라통이 난다는 거야.
지가 살만할 때는 내 생각은 눈곱만큼도 하지 않다가 이제 죽을 똥 살똥 하니까 아쉬워서 날 찾아온 거 아니여. 너도 조심해라. 또 돈 떨어지고 죽게 생겼으니까 또 뭘 훔쳐갈지도 몰라. 저놈 말은 절대로 믿으면 안 된다. 알았냐? 너는 순진해서 딱 호구당할 상이니까 조심해. 내가 오죽하면 내 자식인데 그렇게 말하겠냐. 시어머니는 단호했어요. 그때 훔쳐간 돈을 가져오지 않고서 용서를 구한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셨습니다. 그것도 일리가 있는 말이긴 했어요. 그래서 더 이상 시어머니를 맘 돌리게 하려고 노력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죽을 날 받아놓은 상태에서 저렇게 불쌍하게 마지막으로 시어머니께 효도를 하겠다는데 그 마음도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라도 잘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늘 혼자였던 내게 동서도 생겼으니 좋기도 했고요. 그래서 한 번씩 시동생 가족이 어머니 집 대신에 우리 집이 마치 본가인 마냥 자주 오게 되었어요. 그 무렵 시동생이 경매로 산 나주 땅이 토지 보상금 7억이 나왔습니다. 시동생은 시어머니께 그 사실을 알렸고 1억을 드렸어요. 그때부터 시어머니는 싹 변했습니다. 진수야, 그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았냐? 지금이라도 나를 찾아와줘서 고맙다. 내가 살면 얼마나 살겠냐. 갑자기 따뜻하게 맞이해주는 시어머니에게 시동생은 감격을 하며 울었다고 했습니다. 시동생 가족들도 시어머니께 인사를 드렸고 수시로 시어머니를 찾아뵙고 동서가 반찬을 해다가 바쳤고 시어머니가 사시는 집을 청소도 해주고 못다한 효도를 다 하겠다는 듯이 엄청 잘했어요. 시동생은 폐암 말기라서 몸도 좋지 않았지만 수시로 시어머니를 찾아뵈었는데요. 어느 날 동서가 저를 찾아와서 하소연을 했습니다. 그때는 동서가 하던 식당 일은 그만두고 토지 보상금을 받은 돈으로 나주에서 4층짜리 허름한 건물을 사서 하숙을 하려고 준비를 하던 때였어요. 형님, 어떡하죠? 왜요? 무슨 일 있어요? 어머니 말이에요. 어머니가 왜요? 한숨을 푹 쉬더니 그랬습니다. 어머니가 토지 보상금을 받은 돈 7억을 다 내놓으래요. 큰맘 먹고 1억을 드렸었는데 그것 갖고는 부족하대요. 진짜 어머니가 그랬단 말이야? 네, 애아빠가 훔친 돈과 금붙이만 해도 지금 시세로 얼만 줄 아냐고 하시면서 거기다가 애아빠가 그렇게 전재산을 다 훔쳐서 내 빼지만 않았어도 아주버니가 그렇게 빨리 죽진 않았을 거라면서요. 저는 이왕이면 남편이 죽기 전에 꼭 어머니한테 용서를 빌고 효도를 하고 싶다고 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어머니가 저렇게 나오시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냅둬. 어쩔 수 없잖아. 신경 꺼.
하지만 저렇게 애들 아빠가 어머니한테 쩔쩔 매니까 그래요. 죽기 전에 꼭 엄마한테 용서받고 싶다잖아요. 1억을 드리고 어머니가 받았으면 용서받은 거야. 꼭 어머니 입으로 너를 용서한다고 해서 용서받는 건 아니야. 그 후 저도 동서의 말이 신경이 쓰여서 시어머니를 찾아뵙고 여쭸어요. 어머니, 서방님 1억을 드렸다고 하던데요. 뭐? 그새 너한테 일러 바치든? 그런 게 아니고요. 이젠 돈도 받으셨으니까 잘해주세요. 동서도 참 착해요. 동서? 니한테 동서가 어디 있어? 진수가 아직도 속을 딱지가 없어서 남의 자식한테 돈 푸고 사는 거 아니냐? 진수가 뭐가 아쉬워서 7억이란 큰 돈을 이 엄마를 놔두고 생판 피 한 방울도 안 섞인 남의 자식한테 퍼주냔 말이다. 시어머니는 처음 1억을 받았을 때에는 시동생에게 잘 해주다가 갑자기 돌변했습니다. 어차피 죽을 건데 다 주고 가란 식이었어요. 하루하루 시간이 째깍째깍 흘러갔고 드디어 시동생 호스피스 병동에 들어갔습니다. 끔찍한 고통에 약물을 투여받고 몽롱한 상태로 겨우 버티고 있는 시동생에게 시어머니가 매일 찾아와서 그랬어요. 너는 나한테 마지막으로 효도를 한다 손치고 너한테 남은 돈 6억을 전부 나한테 넘겨라. 빨리 네가 숨이 끊어지기 전에 나한테 넘기라니까. 그래야 네가 내 자식이야. 그렇게 다 죽어가는 시동생에게 호통을 치는 바람에 간호사들에 의해서 병실 출입금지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참 안타깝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병실 출입금지를 당하니까 그 원통함을 동서와 동서의 두 아들들에게 풀었습니다. 내 아들 돈 내놔. 니들은 자격이 없어. 그 돈은 내 아들 돈이야. 내 아들을 병들게 해놓고 돈만 빼먹을 작정이지? 그렇게 동서를 보기만 하면 동서 머리를 쥐어패고 구박을 하곤 했는데요. 동서가 처음엔 참아도 매번 참기만 하겠어요. 두 사람이 병원에서 마주치기만 하면 악을 써대고 싸우니까 그렇지 않아도 다 죽어가는 송장인지라 소리만 유독 민감한데 시동생이 그걸 보면서 얼마나 슬펐겠어요. 저는 가운데서 그 상황이 너무 안타까워서 시동생 곁을 지키면서 그랬어요. 어머니를 용서하세요. 저 마음속 깊은 곳에는 서방님을 아끼는 마음이 있을 거예요. 마음이 아프니까 저렇게 반대로 저러시는 걸 거예요. 시어머니가 산소호흡기를 달고 있는 시동생에게 그러더라고요. 진수야, 하늘나라에 가서 네 형한테 할 말 있어 할 것 아니냐? 그러니까 나한테 나머지 6억을 준다고 해라. 유언으로 남기면 된다. 아직도 안 늦었어. 그 말을 알아들었는지 내게 손짓으로 시어머니를 밖으로 내보내란 신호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밖으로 나가자고 하니까 시어머니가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내 동가 내가 아끼는 금부지를 싹 다 도둑질해 간 놈이 죽을 때가 되어서야 나타나서 생판 모르는 남의 자식한테는 6억을 주냐? 20년 동안에 그 이자가 얼마냐? 아니지. 너 때문에 고생고생을 하다가 죽은 네 형의 목숨값은 안 내놓을 테야? 양심 있으면 말 좀 해봐. 시어머니는 다 죽어가는 시동생 앞에서 한 말 또 하고 또 하고 소리를 질러댔어요. 그때마다 시동생은 고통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결국 그 모습을 지켜보던 동서가 참다 못해 시어머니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어머니, 해도 해도 너무하네요. 1억을 드렸으면 됐지 또 뭘 바래요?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까지 1억을 다 쓰시고 가면 내 이 두 손에 장을 지지네요. 자식이 죽어갔는데 돈 달라는 말이 나와요? 한 푼도 못 줘요. 저 아니었으면 어머니 아드님은 굶어 죽었어요. 내가 있어서 지금까지라도 산 거라고요. 아셨어요? 뭐야? 이게 어디서 남의 자식을 달고 와서 며느리 행세야? 내 아들 돈 당장에 내놓지 못해? 85세인 시어머니가 어쩜 그렇게 목소리도 쩌렁쩌렁 하시던지 힘도 장사더라고요. 제 힘으로 말리기도 지칠 정도였습니다. 시동생은 하루하루 시들어갔습니다. 숨을 쉴 때마다 고통에 몸을 떨었어요. 어느 날 밤인가 시동생의 컨디션이 갑자기 좋아졌어요. 호흡기를 떼고 말을 할 수도 있을 만큼요. 그러자 저에게 마지막 유서를 부탁했어요. 형수님, 제발 부탁이에요. 엄마한테 제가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다고 제발 그렇게만 전해주세요. 그리고 6억은 못 드려서 죄송하다고요. 우리 애들은 앞이 창창하잖아요. 미안하다고 전해줘요. 그날 이후로 진수는 점점 말을 잃어갔고 의식도 흐려졌습니다. 시어머니에게도 시동생이 거의 임종이 다가왔음을 알렸는데도 시어머니는 변함이 없었어요. 진수는 돈 3천만 원하고 내 금붙이 들고 내 뺐을 때부터 내 자식이 아니었다. 죽든 말든 그 자식은 내 인생을 망친 온융이야. 그리고 마지막까지 남의 자식한테 돈이나 퍼주고 가는 인간이 무슨 내 자식이냐. 벼락 맞아 죽어야 돼. 시어머니는 끝내 시동생의 임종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시동생의 마지막 소원인 용서도 해주지 않았고요. 초점을 잃은 마지막 순간까지 병실 문쪽을 쳐다보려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를 기다린 눈치였어요. 마음이 아프더군요. 20년이 지난 지금인데 자식이 저렇게 죽어가면서 엄마에게 용서를 구하는데 왜 못할까? 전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시동생이 마저 6억 원을 준다고 했으면 따뜻하게 용서한다는 말을 해주면서 잘 가라고 보내줬을까? 어쨌든 시동생은 씁쓸하고 쓸쓸하게 임종을 맞이했습니다. 시동생이 장례를 치른 동안 시어머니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장례가 끝난 후에 나주에 있는 동서와 그녀의 자식들을 찾아가 그랬어요. 내 아들 돈 내놔라. 내 아들 목숨값이야. 당장 내놓지 못해? 동서는 수시로 찾아와서 삿대질을 하며 돈 내놓으라는 시어머니에게 엄청난 수모를 당했습니다. 그런다고 해서 동서가 6억을 시어머니한테 주겠어요? 시어머니도 그걸 모르겠나요? 그냥 뭔지 모르지만 화풀이 대상이 필요하지 않나 싶더라고요. 전에 내게 했던 것처럼요. 돈 한 푼 못 받을 줄 알면서 거기까지 간 데는 이유가 있었어요. 거기에 시동생의 묘가 있었거든요. 나주 할아버님과 할머님과 시아버님의 묘가 있는 선산이 있었는데 시동생은 거기에 묻히기를 원했지만 시어머니가 반대를 해서 거기 묻히지는 못하고 동서가 가까운 곳에 땅을 사서 시동생의 묘를 만들어줬어요. 시어머니가 아마도 시동생의 묘를 찾아갔다가 동서에게 할 말도 없고 하니까 그냥 악담만 퍼붓고 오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그리고 딱 3개월 뒤엔 시어머니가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습니다. 병원 침대 위에서 사력을 다해 한 마지막 말은 이랬어요. 내가 죽거든 다 네가 가져라. 그리고 나는 큰아들 옆에 있고 싶다. 나주는 싫고 내 큰아들과 같은 곳에 묻어줘. 아니 같은 납골당에. 네, 그럴게요. 그리고 너한테는 미안했다. 시어머니의 그 진솔한 말씀에 너무 놀랐습니다. 설마 그런 생각을 하시고 계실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가족이란 이름은 때로는 상처를 감추는 가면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묵묵히 버텨주는 누군가가 있어야 그 가족도 최소한 인간다움을 지킬 수 있지 않을까요? 시어머니의 장례식장에는 우리 애들과 동서와 동서의 두 아들들이 발벗고 나서서 돕는 바람에 조용히 잘 치렀습니다. 이젠 시어머니는 없고 두 며느리만 남은 세상이 되었어요. 저는 시어머니 유언대로 시어머니가 가진 모든 것을 물려받았습니다. 시동생이 드렸던 1억도 고스란히 제 손에 들어왔어요. 다 쓰지도 못할 돈에 왜 그렇게 집착을 하고 마음 아프게 해서 시동생을 보냈는지 알 것 같기도 합니다. 저를 자식보다 더 아꼈나 봐요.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